안녕하십니까. 자, 이 시간에는 우리 핵심 내용 66번째 내용입니다. 공개 공지입니다. 공개 공지 등 확보 대상 이런 말입니다. 공개 공지. 자, 공개 공지나 공개 공간을 확보한대요. 이게 공개 공지는 뭐냐면 공터를 확보합니다. 공터. 공터를 확보해서 소규모 휴식시설을 만들어주랍니다. 여러분 잠깐 쉴 수 있는 공간, 공개공지. 그러니까 긴 의자, 벤치 있죠, 벤치. 파고라, 등나무 그늘 아래 벤치 있죠. 이런 걸 설치해 주랍니다. 근데 공개 공지는요. 자, 내 땅에 대지 면적입니다. 이거 건축 면적 내니까 조심하시고, 대지 면적의 10% 범위 내에서 공개 공지를 확보합니다. 그러면 인센티브를 주는데요. 용적률이나 높이 기준을 1.2배까지 완화시켜 줍니다. 10층짜리를 12층 건축하게 해주는 거예요. 몇 프로 이내, 대지 면적의 몇 프로예요? 10% 이내에 자, 공개공지를 확보하면 용적률 높이 기준 1.2배 완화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찾아볼까요? 이 공개공지, 공터, 긴 의자나 파고라 설치는 어디에다냐 그러니까요. 이렇게 됐어요. 1준위, 상준위가 공개공지 확보 대상입니다. 일반 주거지역, 준주거지역, 상업지역, 준공업지역. 그러니까 상업지역이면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근린상업지역 다 되는 겁니다. 네 군데 다. 그래서 이렇게 읽어요. 1준위, 상준위입니다. 근데 일반 공업지역의 공장 옆에다는 공개공지, 공터 확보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 더. 전용 주거지역도 공개공지를 확보하는 것이다? 아니다? 아니다. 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대상지역 1준위, 상준위 첫 번째 논점. 두 번째는 공개공지는 저런 공개공지니까 땅 지자 대지 면적의 10% 이내입니다. 건축 면적이 아니고 이게 건축 면적의 10%까지 기출됐어요. 대지 면적의 10%입니다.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공개공지 확보 대상이 아니다? 아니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고. 그리고 공개공지를 확보하잖아요. 그때 자, 우리 법률과 건축법 시행령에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법에서는 완화 이렇게 했어요. 법은 추상적이니까 완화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됐냐? 건폐율, 용적률, 높이 기준을 완화 이렇게 됐어요. 근데 대통령령에서는 1.2배 완화. 1.2 썼죠. 2 쓰니까 두 개만 나와요. 용적률과 높이. 건폐율은 있다 없다? 없다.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내 땅을 10% 제공하는데 건축 비율을 1.2배 20% 완화받으면 오히려 제공 비율보다 완화 비율이 크니까 공지가 더 줄어드는 논리적 모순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하여 여기 1.2배 완화할 때는 용적률 높이만 쓴다는 거. 자, 여기서 많은 오해가 있으니까 OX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 자, 공개 공지에서는 건폐율 완화, 건폐율의 1.2배 완화. 자, 공개 공지에서는 건폐율 완화 OX 5. 예, 여기 건폐율 완화. 완화만 쓸 때는 건폐율 써도 돼요. 근데 자, 이렇게 1.2배라는 단어 2를 썼어요. 그때는 용적률과 높이만 쓰지 건폐율 쓰면 안 됩니다. 구별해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건폐율 완화 그러면 맞는 문장. 건폐율의 1.2배 완화 1.2 쓸 때는 건폐율 쓰면 안 됩니다. 1.2 쓸 때는 용적률과 높이만 완화된다는 거. 공개공지 확보 대상 1준위, 상준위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자주 기출되는 문제니까 정확하게 숙지해 두십시오. 가끔은 65번의 조경, 66번의 공개공지 둘을 묶어서 하나의 종합 문제를 내기도 합니다. 됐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